11월 초에 열릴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부산과 고양시, 남양주시 등의 조정대상지역 해제가 논의될 전망입니다. 부산시와 경기도 고양시, 남양주시 등은 최근 국토교통부에 관할 지역의 조정대상지역 해제를 공식 건의했는데요. 이와 관련해 국토교통부는 이들 지역의 조정대상지역 해제 여부에 대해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고양시와 남양주시는 시 전체가, 부산시는 해운대구와 동래구, 수영구가 조정대상 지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양시는 지난 10월 18일 지역 내 부동산 경기 회복을 위해 신도시와 공공택지 사업이 진행 중인 곳을 제외한 고양시 전역에 대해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해 줄 것을 국토교통부에 요청했는데요. 신도시 등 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곳은 해제 대상에서 제외하더라도 집값이 장기간 하락한 나머지 지역에 대해서는 조정대상 지역에서 풀어달라는 것입니다. 부산시도 지난 10월 25일 해운대구와 동래구, 수영구의 조정대상 지역 해제를 공식 요청했습니다. 지역 내 주택가격이 2년 넘게 연속해서 하락 중인 만큼 주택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의 1.3배를 초과한 곳에 지정하는 조정대상 지역 지정 요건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남양주시도 현재 다산신도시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서 집값 하락에 따른 침체가 지속되고 있는 만큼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남양주시 관계자에 따르면 시의 동부지역은 청약 과열의 우려가 없고 집값도 장기간 하락 중인데 똑같이 조정대상 지역에 묶여 있어 지역 주민들이 대출 규제 등으로 피해를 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부산시와 남양주시는 지난 9월에도 조정대상 지역 해제를 공식 요청했지만 국토교통부가 거절해 무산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역 선정과 맞물리면서 신도시 건설 등 개발 재료가 있다거나 집값 상승의 우려가 있는 곳을 제외하고는 부분적으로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될 가능성이 크다는 관측이 나오는데요. 정부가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로 집값과 고분양가 지역의 과열을 옥죄는 한편 장기간 시장이 침체된 곳에 대해서는 규제를 풀어주는 이른바 투트랙 전략을 구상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한편 조정대상 지역의 해제는 현행 시군구 단위에서 읍면동 단위로 세분화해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시군구 단위 지역 내에서도 과열이 우려되는 곳과 침체가 지속되는 곳의 차별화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국토부 관계자는 읍면동 단위의 집값 통계가 아직 충분치 않지만 분양가 상한제를 동단위로 지정하는 것처럼 필요한 지역에 대해서는 지역 단위를 세분화해 들여다보고 있다며 시의 요청사항과 실제 지역 주택시장을 면밀히 검토해 해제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